근데 영화에서 에일리언이 변을 보는 장면은 못 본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네요.
100% 자기가 이용하는 건가?
사람을 먹었을 때 몇 칼로리를 이제 <laughs> 충당할 수
네.
예.
있느냐.
네, 그게 좀 궁금했어요.
이게 저도
에일리언 입장에서 우리는 모르지만,
네.
<laughs> 네, 약간 컨닝을.
네, 에일리언 입장. 한니발 같아.
닥터 프렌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
닥터 프렌즈입니다.
닥터프렌즈입니다.
프렌즈입니다. 네. 사실 저희가 사람 몸에 대해서는 알지만 이게 영화 보다 보면은 에일리언도 나오고 뭐 프레데터도 나오고 <laughs> 세상에 궁금한 게 너무 많은데
아, 어,
그쵸.
우리끼리는 답이 안 나와요.
답이 안 나오죠.
그래서 모셨습니다.
우주먼지님.
와, 반갑습니다.
네. 소개 간단하게 한번만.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도 이 채널 너무 즐겨보고 있는데 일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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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은하를 연구하는 천문학자 우주먼지 지웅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자기소개가 왜 이렇게 멋있어요?
아, 그러니까 은하를 연구하는
멋있다.
어,
닉네임이 너무 멋있어요.
아, 네.
우주먼지.
아, 이게 뭐 철학적이에요.
사실 우리 모두 우주에서 먼지 같은 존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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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주먼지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마 보통 유튜브 채널은 채널 주인장이랑 구독자분들이랑 애칭이 다르잖아요.
어,
네.
근데 저도 우주먼지고 제 구독자분들도 우주먼지예요. 그래서 저희, 네,
아, 다 같은
아, 다 같은.
다, 네, 제가 다 똑같이 우주먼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우주먼지군요.
이런 넓은 시야를 가진 분께 물어보고 싶은 게 좀 하찮은 거긴 합니다.
아, 네. 아, 아닙니다.
제가 에일리언 너무 좋아해가지고 항상 볼 때마다 궁금했던 게 거기에 제노모프가 2m 넘게 크잖아요.
네. 네.
원래는 한 요만한 애죠.
네.
그쵸?
요만
맞아요.
요만한 애.
하다가
네, 근데 그때도 사실 얘가 힘이 너무 좋아, 어린애가. 근데 그것도 되게 신기한데, 네.
사람 가슴 열고 나오고.
근데 2m 넘게 커 있어요.
네.
제가 정말 정확히 궁금했던 거는 얘가 영화에서 묘사되기로는 사람만 먹는 것 같은데
네.
음,
네.
인체 영양분이 대체 어느 정도 되길래 얘가
음.
음.
이렇게 되나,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아, 네네네.
음.
우리가 행동식으로 괜찮은 식량인지
네.
예.
네.
되게 재밌는 질문인 것 같은데, 사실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에일리언 영화 보면 처음에 태어날 때는 체스트 버스터라고 하죠.
네, 맞아요.
맞아요.
가슴 뚫고
그리고 팍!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나오는 약간 유충 같은 개념이고, 그게 다 자라서 성체가 되면 거의 2m 가까이 이제 키가 돼요.
네네네네. 네.
그래서 대충 신체 밀도가 우리 인간과 비슷할 거라 가정하고 체중을 유추를 해봤을 때
음.
아하.
한 150kg에서
오.
그러면
180kg?
될 것 같아.
음.
완전 거군데?
어,
그러니까 더 무거울 수도 있어. 사실 더 밀도 있어 보이긴 하거든요.
응.
예, 예.
예.
힘도 더 세니까 뭐.
예.
예, 그쵸. 그래서 이제 그 정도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실제 지구에서도 그 정도 덩치를 갖고 있는 동물들은 뭐, 물론 많이 있죠.
음.
뭐 하마도 있고, 북극곰도
네.
음,
있고, 여러 그 동물들이 있지만,
음.
아.
이제 문제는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그니까.
맞아.
예.
그 커다란 스케일까지 성장을 한다는 게 이제 중요한 거잖아요.
응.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영화에서 보면 막 하루도 안 지난 것 같은데 막
그러니까.
수 시간 안에 쑥쑥쑥, 네,
맞아, 수시간.
쑥쑥 크잖아요, 진짜.
성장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또 저는 생물학은 잘 모르기 때문에 약간 그 번데기 앞에서 주름을
어, 예, 예.
아니요,
아니, 아닙니다,
잡아보자면,
아니요.
아닙니다. 예.
성장 자체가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들어가는 행위이거든요.
그쵸.
어,
단순히.
세포가 두 개로 분열해야 되니까.
그쵸. 그래서 일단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니까 우리가 두 가지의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오호.
그 몸을 이루고 있는 세포 자체가 뻥튀기가 되는 건지, 네.
아, 세포가 커진, 어허.
아니면 세포의 수가 늘어나는 건지.
그치, 그치. 예.
예.
어.
근데 재밌게도 사실 물리학적으로 봤을 때 개체의 크기가 크든 작든 그 개체를 구성하는 세포의 사이즈는 굉장히 제한적일 거라는 게 많은 물리학자들의 의견입니다.
예.
아, 그러니까 세포 수가 막
아, 세포 사이즈는
네.
극단적으로 커지진 못하는군요.
네.
공룡은 세포가 많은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
어.
그게 되게 유명한 접근 방식이 있는데 세포를 간단하게 정육면체 주사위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네네네.
아, 예.
그러면 그 세포 껍질 면적이 있을 거고요. 그 세포가 차지하는 부피가 있을 거예요.
음,
사이즈가 만약에 정육면체가 2배로 늘어났다. 부피는 2의 3승이니까 8배가
예.
8배가 됐네요.
늘어나겠죠. 하지만 면적은 2의 제곱이니까 딱 4배만 늘어날 거예요.
음,
부피가 늘어나는 거에 비해서 면적은 좀 느리게 늘어납니다.
어허.
근데 이게 세포의 입장에서 왜 중요하냐면 세포는 그 세포벽, 막을 경계로 이제 물질, 산소나 영양분들이 들어가잖아요.
음, 아, 예.
근데 부피는 엄청 늘어났는데
그쵸.
아, 그럼 안으로 못
그쵸.
면적이, 예,
들어가겠구나.
침투를 못하는 거죠.
예.
그래서 세포 사이즈 자체는 그 생물학적으로 유의미한 어떤 한계 사이즈가 있을 거다라고 많은 물리학자들이
아,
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구나. 예.
그럼 결과적으로 이 에일리언도 어쨌든 생명체니까
음, 예.
그니까.
세포 사이즈는 유한할 거니까 그쵸.
분열해야겠네요.
분열을 할 거고
분열,
음,
거기에서 사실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가.
예,
에너지를 써야 할 거거든요.
어,
예,
그럼 이제 말씀하신 사람을 먹었을 때 몇 칼로리를 이제 <laughs> 충당할 수
예.
예.
있느냐.
예, 그게 좀 궁금했어요.
이게 저도
에일리언 입장에서, 우리는 모르지만, 네,
예.
네.
에일리언 입장에서.
아, 사실 저도 질문을 받고 정말 참신한 질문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예.
근데 더 놀라운 게 항상 또 논문을 쓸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뭔가 신박한 생각이라고 생각이 들어도 누군가 이미 그 생각을
아, 이게 연구가 돼 있어요?
네.
약간 매트릭스 만들라 그러나?
<laughs> 이제 과거에 고 지구 인류가 어떤 식으로 식인을 하고 그걸로 과연 얼마나 에너지를 충당할 수 있었는지
예.
아, 시계 문화가 있었으니까.
와.
네. 그래서 그게 정말 유의미한
아,
아, 진짜 생존에 그게 도움이 됐었는지, 그치.
식량이었을지 네.
예.
그거를 분석한 논문이 있더라고요.
어,
부위별로 이제 분석을 해놨길래
아, 부위별로.
어,
네.
네.
잠깐 컨닝을 <laughs> 허벅지가 13,000 칼로리.
한니발 같아.
와우, 야, 엄청
어, 생각보다 많네요.
네.
많네요.
그리고 여기 팔 위쪽이 7,400 칼로리.
어, 여기도 괜찮네.
야, 우린 이 정도 안 될 것 같은데.
그리고 팔 여기 아래쪽 팔이 1,600 칼로리.
<laughs> 예.
전화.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심장이 650 칼로리.
아, 심장이
심장.
네.
꽤.
간이 되게 칼로리가 높더라고요.
음,
간이 2,570 칼로리.
오,
네.
여기,
그래서 구미호도 간 빼먹고.
그러네.
어,
예.
그다음에 콩팥이 한 쌍 다 합쳐서 380 칼로리.
어,
콩팥은 별로네.
<laughs> 그리고 폐가 1600 칼로리.
해도 있어.
폐가 생각보다.
그다음에 창자가 다 합쳐서 1200 칼로리.
곱창.
어,
어,
<laughs>
곱창.
오,
곱창이네요.
인간 곱창은 그렇게 뭐.
네.
예.
그리고 이제 피부가 한 10,200칼로리 정도.
아,
껍데기네요, 돼지 껍데기.
네, 그렇죠. 껍데기인 거죠.
아,
그리고 이제 뇌랑 척수랑 합쳐서 한 2,700칼로리?
오. 뇌가 역시 또
네.
어.
지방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다 합쳐가지고 한 5, 60kg 정도 되는 체중을 갖고 있는 사람을 먹는다고 했을 때 평균적으로 한 12만에서
엄청
와.
14만 칼로리 정도를 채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높네?
그러면 이렇게 하면 한 50만 칼로리. <laughs>
엄청 많네요, 생각보다.
그렇더라고요.
엄청 많네요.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그 보통 국밥이 500칼로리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국밥.
네.
예.
국밥. 아우, 따뜻한 한 끼.
그러면 우리 인간의 고기 덩어리를 국밥으로 만약에 환산한다고 하면
예.
에일리언한테 뭐 똑같은 거니까.
네, 한
그렇죠.
예.
250 국밥 정도에 해당을 합니다.
완전 가성비.
아, 250이구나.
<laughs>
250끼가 되는 거네요. 그쵸? 그냥
250 국밥. 그치.
네, 맞습니다.
국밥으로 치면.
에일리언한테는, 구나, 인간이.
네네. 이 결과를 제가 인용한 논문에서는 저자가 좀 흥미로운 이제 분석을 한 게 있는데, 이렇게 꽤 괜찮은 먹잇감이니까 이 인간을 먹는 풍습이 오랫동안 유지가 되었어야 하지 않을까
예.
음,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사실 오히려 경제적으로 보면 그렇지 않다. 왜냐면 사람 하나를 잡아먹으면 성인 남성 뭐 20명 정도가 며칠
음,
한 끼, 뭐.
동안 먹을 수 있는 간단한 식사가 될 수는 있겠지만, 오히려 그 20명 남짓의 남성이 매모들을 잡아서 같이 사냥해서 먹는 게 오히려 집단의
음,
아, 20명이 움직이니까.
입장에선 그쵸, 더 유리할 수 있다. 그래서 굳이 인간을 잡아먹는 그런 종족의 DNA가 오래 남아있진 않았을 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어,
하긴 뭐 두세 명이 잡으면은 수지가 맞겠지만 두세 명이서 하나 잡기 힘들 수 있으니까
네, 그쵸.
음, 큰일 나지.
괜히 다치거나 하면 또
인간 좀 어쨌든
비슷하니까 등치가.
네.
비슷하니까.
사실 저는 그 영화를 보면서 조금 의문이었던 게, 사실 잘 아시겠지만 식량을 100kg 다 먹는다고 해서 그 100kg이 또 다 온전하게 내
그렇죠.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몸을 살찌우는데 반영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뭐 땀도 흘릴 거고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날숨도 내뱉을 거고 아마 변도 볼 텐데.
음, 네,
소화시키는데 또 에너지가 들어가니까.
그쵸.
소화시키는데 에너지 많이 들고요. 네.
근데 제가 일단 봤을 때 영화에서 에일리언이 변을 보는 장면은 못 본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네요.
100% 자기가 이용하는 건가? 엄청난 효율이다.
아, 그러고 보니까 얘 별명이 완벽한 유기체잖아요.
네네.
얘는 변을 안 보나 보다.
아, 그런데 스스로 안에서 그냥 전부 다 이거를 해결해버리는.
네.
그리고 얘는 침이 막 쇠를 녹이고 막
맞아요.
아, 네, 맞아요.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소화가 100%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소화액 같은 게 있으면.
아, 그
어,
아, 네.
정도네.
아, 사실 너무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이 에일리언 팬들이 그래서 어떻게 이 생명체가 이런 초고속 성장을 할 수 있을지
예, 예, 예.
음,
나름 과학적으로 분석을 시도한 그런
오,
아, 그런 걸 또
어,
내용들이 있거든요.
하셨구나.
예.
덕후 중에 최고 또 양덕이라고 막 그런 말이
아, 진짜 그러네.
무더기야, 무더기.
어,
에일리언의 혈액이 굉장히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강산으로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예, 예.
맞아요.
근데 이제 이 산 덕분에 어떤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 이 신체 자체가 일종의 배터리처럼 이온을 주고받는 그런 걸어다니는 배터리일 수도 있다.
어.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사실 처음에 사람들이 이 에일리언의 그 빠른 성장을 설명하기 위해서 어떤 생각을 처음에 했었냐면 식물처럼 이제 먹지 않아도 굳이
아,
아,
식량을
어,
광합성을 한다.
먹지 않아도 뭐 광합성을 한다거나 아니면 별빛, 태양빛을
어,
네.
받아서 그것과 산소를 같이 어떻게 융합을 해서 뭔가 그쵸, 유기물 만든다거나 이런 식의 생각을 했지만 영화에서 보면 일단 우주 공간을 여행하고
아, 유기물을 만든다. 예.
그냥 새카만 데서 그냥.
있으니까 그쵸, 명확한 광원도 없고
음,
음,
또 여기에 무대가 되는 행성도 제가 영화를 보니까 너무 두꺼운 구름으로 덮여 있어서 별이
음,
아,
있어도 별빛이 통과하지 못하는 행성이란 설정이더라고요.
음.
어,
아하.
그러면은 아마 광합성 같은 건 불가능할 텐데 대신 전기 에너지를 쭉쭉 빨아서 그걸로 자신의
음,
아,
어떤 생체 에너지를 만드는 방식이 그나마 가능할 것이다. 이제 이런 분석이 있더라고요.
아.
어,
그래서 약간 재밌게 표현하면 에일리언이 약간 피카츄와 <laughs> 예,
그래서
어.
비슷한 맥락의 생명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어. 약간 하이브리드네요.
오.
아, 맞습니다.
전기 에너지도 쓰고 사람도 먹고
사람도 먹고
네, 네.
예.
약간 이렇게 뭐 겸사겸사 해서
네, 네,
연비가 되게 좋은.
어.
그렇죠.
오, 그러면은 좀 이렇게 엄청나게 빠른 성장도 좀 설명되는 부분이 있나요? 좀 과학적으로. 네.
사실은 이제 생명체가 얼마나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가는 그 생명체 자체의 능력도 능력이지만 제가 인상 깊게 봤던 SF 소설 중에 혹시 그 프로젝트 헤일메리라고 아시나요?
네.
전혀 모르겠어요.
프로젝트 뭐요?
프로젝트 헤일메리라는
근데 뭔가 읽어보고 싶다.
아, 네. 그러니까, 예.
말씀해 주시니까.
이게 그 마션 작가가 쓴
어?
아, 예.
다른 작품 중에 하나인데
아,
네네네.
여기에서도 되게 독특한 외계 생명체 설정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잠깐 좀 소개를 드리면 갑자기 태양빛이 어두워지는 거예요.
예.
그 지구에서 갑자기 태양빛이 빠르게 어두워지는 거를 천문학자들이 발견을 하고 이게 원인이 무언지를 조사하다 보니까 태양에서 금성까지 이어진 어떤 빨간 선을 발견합니다.
어,
어?
음?
오, 뭐예요?
그리고 그 빨간 선을 탐사해 보니까 그 안에 어떤 박테리아 같은 생명체들이 살고 있었다라는 게 밝혀지거든요.
오,
금성과 태양을 이음이 엄청 긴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우주를 떠도는 미생물들이 있었던 거예요.
어,
어,
그래서 그 친구들은 어떤 능력을 갖고 있냐면 태양빛을 먹어서 그 유명한 아인슈타인의 공식에 따르면 E는 mc 제곱이니까
네.
그쵸.
에너지가 곧 질량이거든요.
아,
그래서 에너지를 그대로 질량으로 바꿔서 자신을 분열시키고 수를 늘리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살아가는 외계 박테리아 같은
어.
와,
생명체가 거기 등장하거든요. 그 소설에서는 이제 그 생명체를 좀 재밌는 이름으로 부르는데 우주 그 bacteriophage라고 해가지고 astrophage라고 불러요.
어,
아,
오,
어,
이거를 잡아먹는다.
에너지를 잡아먹는 느낌이네.
네네네. 그래서 저는 그 소설에 등장했던 에너지 방식이 제일 효율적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과학적으로 봤을 때 결국에 질량과 에너지는 E는 mc 제곱이라는 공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온전하게 질량 전체를 다 에너지로 끌어모을 수 있다라고 하면 사실은 최고의 효율일 거예요.
그쵸, 그렇겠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한번 간단하게 그 사람의 체중을 한 80kg으로 가정을 하고 사람의 신체를 다 에너지로 그대로 아인슈타인의 공식처럼 그대로 전환할 수 있다라고 하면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만약에 나올 수 있을지를 한번 계산을 해봤거든요.
네.
오.
그렇게 하면은 좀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 7 곱하기 10의 18제곱 줄 정도가 나옵니다.
음.
그럼 어느 정도 힘인 거죠?
와닿지가 않아요.
네.
전혀 와닿지가 않네요.
이게 태양이 1초 동안 만드는 에너지가 3 곱하기 10의 26제곱 줄이거든요.
와닿지가 않아요.
어?
생각보다 높은 에너지가 인간에서 나오네요.
사실 왜 그러냐면 태양도 자기 질량의 전체를 다 한꺼번에 에너지를 쓰고 있는 게 아니라
네.
아,
전체 질량의 극히 일부만 에너지로 쓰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태양이 1초 동안 생성하는 똑같은 수준의 에너지를 사람을 요리해가지고 만들겠다라고 하면은 한 5천만 명 정도가 모이면 됩니다.
오?
오, 그러니까 온전히 그걸 다 바꿀 수만 있다면은 가정을.
네, 맞습니다. 네.
생각보다, 오.
그러니까 사실 그
괜찮은데?
지금 제가 여기에서 이야기를 한 전체 가정은 마치 사람을 핵 융합시키는 것처럼,
어, 그쵸, 그쵸.
그렇죠.
예, 사람을
그냥 한 방에 에너지로 탁.
에너지로 널 에너지로 치환시켜 버리겠다.
에너지로 한꺼번에 <laughs> 그럴 경우라면 이제 그게 가능하다는 거고요.
그 에너지를 질량으로 치환시켜 버리고.
네. 네. 그래서 그 정도가 그 몸속에서 벌어지고 있지 않은 한 아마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어,
음,
유의미한 방식으로 효과적인 그런 폭풍 성장을 기대하는 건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아.
그런 식으로 뭔가 진짜 아주 기발한 그런 에너지의 전환을
쉽지 않겠구나.
네.
해내야 된다.
네.
그냥
어.